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무우 배추 키우는 텃밭에 나왔습니다. 지난 구월 육일 날 심었으니까 오늘로서 딱 삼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배추밭으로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잘 자라고 있네요. 그 무도 보면은 잘 자라고 있고, 어, 중간중간 자, 그 좀 뽑아줘야 될 그런 단계까지 다 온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배추밭에 들어가고 있는데, 배추밭은 여기 보면은 잎사귀 앞에 퍼진 거는 좀 잘라준 겁니다. 왜냐하면은 그 벌레들이 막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농업 그 자재센터에 가가지고 어, 그 가벼운 농약을 사왔습니다. 배추밭에 뿌릴 수 있는 어, 가벼운 농약, 독성이 없는 걸 이야기를 했더만은 어, 애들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어, 물에 타서 희석을 시켜서 어, 좀 뿌려 주었습니다. 아, 만약에 안 뿌려 주었다면 어떻게 됐겠느냐 하면은 배추밭이 망가졌겠죠. 아, 굉장히 그 무농약으로 키우는 거는 힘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좀 뿌려줬습니다. 그리고 이쪽 안쪽에 들어갈 때 에, 지금 보면은 비닐을 깔아 놓은 데가 있는데, 역시 비닐을 깔아 놓은 데는 배추가 잘 크는 것 같습니다. 아, 앞쪽보다도 크는 게 이게 비가 오고 이럴 때 흙이 튀니까 위에 잎사귀가 어, 좀 숨을 못 쉰다나 그래서 망가지더라고요. 근데 이쪽에 비닐을 깔아 놓은 데는 그런 현상이 없어서 그런데 애들이 비교적 저쪽보다는 잘 큽니다. 그리고 이쪽 무도 지금 잘 크고 있는데 이 무도 조금 조금씩 어, 좀 솎아줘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. 이번 한가위가 끝나고 조금 조용할 때 좀 솎아줘야 되겠네요. 그리고 아, 예, 여치가 보이네요. <laughs> 여치가 안쪽에 지금 얘도 그 배추가 좋은지 빨아먹고 있는데, 역시 이제 농약기가 없어지니까 애들이 그런 식으로 그 굽고 일하는가 봐요. 그래서 지금 쭉 다시 한번 둘러보고 지금 다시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. 나가는데 전체적으로 봐서는 뭐 무난하게 크고 있는 거 그런 것 같습니다. 둘러보고 이제는 밖으로 나옵니다. 무는 아, 한가위 끝나면은 조금 솎아줘야 되겠네요. 아무튼 한가위 잘 보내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십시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